항상 굴비라고 놀림을 받던 사요리. 그런 사요리를 위한 모드가 나왔습니다. 사요리 데이트 모드. 사요리 데이트 게임은 팀 살바토와는 무관한 두근두근 문예부의 팬 모드입니다. 모드 번역은 이분이 하셨다고 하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이것도 역시나 숫자도 안되고 한글도 안되고 영어로 해야 되는데, 이번엔 만두 같은 이상한 이름 하지 말고 탕수육! 좋다. 어, 마침내 주말이로구만. 학교에서의 고통스러운 날들이 끝나고 마침내 집에서 쉴 수 있겠어. 그러고 보니 오늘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뭐야. 어, 어, 안녕? 어, 안녕 사요리.
아, 대체 뭐야 탕수육아. 왜 그렇게 빨리 달려가는 거야?
어, 내, 달렸다고? 내가 뛰었어? 정말로?
맞아. 참, 어, 내일 뭔가 할 일이 있니?
모르겠어. 왜?
어, 그러면 간단하게 데이트라도 할 수 있을까?
제가 뭐 일편단심 모니카이긴 합니다만은 모니카 만세! 평소에 굴비라고 놀려먹기도 하고 미안하니까 그래 좋아 뭐.
아싸! 내 말은 좋다고. 진짜로 공원이라도 갈 수 있으라 생각했으니까. 좋아, 나한테 연락 줘.
어, 사요리와 데이트라. 보통 때면 난 바쁘다고 했겠지만 사요리와 하루쯤 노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사요리와는 몇 년간 친구로 지내왔다. 가끔은 귀찮게 굴기도 하지만 정말 좋은 애니까. 어, 사요리는 상냥하고 명랑하고 늘 웃음을 전해주려 한 마치 큰 태양과도 같은 아이다. 그래, 알겠어. 뭐. 아, 아, 아! 사요리? 화났니? 내가 정말로 얘한테 푹 빠진 걸까? 진짜로? 아, 모르겠다. 좀 쉬어야겠어. 뭐야? 어, 뭐야? 이 소리 뭔데? 뭐야? 하지마! 하지마! 어! 와! 사요리한테 연락하는 걸 잊었어! 그래, 알겠어. 잊었어. 연락해, 빨리. 멍청아. 탕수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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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데이트 시간이 된 것 같구만. 나는 문을 두들긴다. 답이 없다. 나는 문을 두들긴다. 답이 없다. 뭐야? 나는 문을 두들긴다. 답이 없다. 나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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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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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이거 평화로운 모드 아니었어? 평화로운 모드 아니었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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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계로 소환되고 있어. 우와! 어. 설마 또 늦잠 자는 건가? 뭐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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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사요리의 방에서 아무 소리가 없다. 왜 또 이래? 얘, 야, 굴, 굴비 그만하자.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아, 아니야, 아, 왜? 아, 다시는 굴비라고 안 그럴게. 미안해. 사요리, 사요리, 내가 미안해. 사요리? 사요리? 난 조용히 문을 열었다. 아!
사요리 미안해. 내가 안 그럴게. 미안해.
아, 크게 신경 쓰지 마. 어서 가자.
그래, 잘 놀아줄 테니까 화 그만 내. 너 화내는 거 상당히 무섭다.
아, 오늘 바깥 경치 너무 좋다.
아, 아 정말 그러네. 우리 동네 공원은 항상 편하게 올 수 있는 곳이다. 멋지고 조용하고. 아, 뭐야!
저기 탕수육아.
어, 왜 그래? 무엇이든 말만 하렴. 내가 무엇이든 다 들어줄게.
아, 그...
아, 하지마. 제발, 제발. 아, 저, 어, 어, 아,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뭐야? 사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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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사요리! 미안해. 사요리 하지마세요. 사요리 착하지? 아, 어, 사요리 착하다. 우리 사요리. 아유 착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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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그 이거 미안해 사요리. 사요리 잘못했어요 사요리. 아, 사요리 잘, 아, 아. 우리는 오늘 공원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냥 평범하게 하루를 보낸 것뿐이지만 정말 좋았다. 난 정말 사요리에게 빠져들기 시작한 것 같다. 사요리는 예쁘다. 아, 그래 너 예뻐. 그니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자, 착하지? 하지마! 나오지마. 못 봤다. 와! 아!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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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요리! 제발 꺼져! 꺼! 아, 꺼져! 아, 그거 너무 웃겨. 뭐야? 왜 이래? 하지마 사요리 미안해. 내가 다 미안해. 내가 다 미안. 아! 어! 그만 화내. 굴비라고 안 할게 이제. 아, 아, 전화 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 씨. 제발, 제발 이상한 소리 나지 마라. 이상한 소리 나지 마라. 이상한 소리. 아, 주님. 아. 자, 여, 여보세요? 야, 사요리.
아, 너구나, 탕수육아.
뭐, 뭐, 뭐 하고 있어? 착하게 잘 있지?
아, 딱히 하는 건 없어. 그냥 티비 보고 있다.
아, 그렇구나. 아, 그 물어볼 게 있는데, 어...
이쪽으로 오고 싶니?
아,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지마. 어, 응. 아, 가지 말라고! 탕수육아, 멍청한. 어떻게 알았어?
어, 네 목소리가 그래. 어, 어, 그렇게 말이야. 당연히 와도 좋지, 바보야.
내, 내가 금방 그쪽으로 갈게, 사요리.
나도 그래줬으면 하니까.
야, 단단히 무장하고 가라. 방탄복도 입고 칼도 챙겨가고.
어, 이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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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경고했지. 모니카, 모니카 살려줘. 사요리. 아! 아! 하지마! 모니카 미안해요. 아, 아, 제발 모니카 너는 왜 그래? 아, 아, 이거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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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네 방이구나. 어,
영화 같이 볼까 생각했거든.
어, 무- 무슨 영화? 어, 뭐야? 뭐, 뭐, 뭐? 잉태? 잉태가 뭐야? 나, 나 공포 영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 고지라 보자. 신고지라.
아, 뭐 세팅은 완벽하구만. 준비됐어?
아, 준비됐어.
아, 재밌겠다.
영화가 끝나면 사요리에게 말해야겠어. 사요리에게 고백해야겠어. 어... 그건 싫어. 알았어, 고백할게. 그냥 하지마. 사요리, 아, 사요리 그만. 어, 씨. 야, 사요리, 너한테 할 말 있어. 너에게 말해야겠어.
아, 그래, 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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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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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잠깐! 그 생각은 접어둬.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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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표정 왜 그래? 표정 왜, 왜 똥 씹은 표정이야? 아! 아! 아, 미안해! 어, 하지마. 사요리 미안해. 하지마, 미안해. 잘못했어요. 사요리 잘못했어요. 다시는 굴비라고 안 놀릴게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꺼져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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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아, 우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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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씹어.
말하지 마.
아, 아, 다시 어, 아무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Shut the mouth 하고 있겠습니다. 아, 그냥 닥치고 있을게요. 닥치고 있을게요. 닥치고 있을게요.
너 나한테 뭘 숨기고 있는 거야? 여기서 뭘 하려고 하는 거야? 네가 하려는 것이 뭔지 알고 있어.
나도 내가 하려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행복한 결말을 원하는 거지, 안 그래?
어, 예, 예, 그렇죠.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행복한 결말 좋죠.
네가 날 그딴 식으로 대하고도 해피엔딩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어? 어? 감히 나를 굴비라고 놀려?
아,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정말 그때 일은 제가 뼈저리게 후회하고 정말 죄송하게 생각.
네가 날 역겨운 진흙탕에 밀어넣었어.
죄, 죄송함.
내가 썩어가거나 말거나 날 구할 생각은 하지도 않았지.
어, 죄송합니다.
네가 떠나있을 동안 생각할 시간을 좀 가졌지. 네가 뭐더라 찾아다니고 있을 동안 나는 아무것도 없는 공허함 속에 누워있을 뿐이었어. 몇백 년은 지난 것 같은 느낌이야. 내가 말했듯이 난 생각할 시간을 가졌어. 그리고 난 해냈지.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들 방법을 연구했어.
아, 훌륭하십니다.
이제 보라고. 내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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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무슨, 무슨 일을.
근사하군. 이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넌 모를 거야.
아, 알고 싶지도 않아.
내가 어떻게 스크립트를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내 일부가 되어 기쁘다고. 난 네가 내 정신개조 자료를 보게 만들 거야.
네, 네, 네? 그거, 그게 뭔데요?
그러고 나면 넌 내 지시를 따르게 되겠지? 그리고 내 새로운 힘으로, 오, 내 새로운 힘으로 마침 내 손을 뻗어 신의 손을 만질 수 있게 됐어. 그리고 그의 팔을 뜯어내는 거야. 널 죽을 때까지 사랑할 거야. 어, 어, 아니, 너를 갈아 마셔버릴 거야. 어, 어, 너를 잘라내야 네 모든 것을 느낄 거야. 그러지 마세요.
아, 미안해요. 안 그럴게요. 꿀비라고 안 누를게요.
뭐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 지금은 말이지.
뭐야 이게? 정신변조 프로그램?
아! 나를 비어있는 휴대용 저장장치에 넣어라. 의식을 거행하라. 고통 속에서.
어, 저기, 저기, 이거, 이게 뭔데요? 이거, 어. 아, 제발 나 이상한 모드 들고 왔어. 진
작별이다.
아, 아, 씨, 아, 저, 아! 어, 어? 뭔데?